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있는 경전이야기. 오늘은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경전은 바로 관음경, 세상의 모든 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비의 화신, 관세음보살의 이야기입니다. 고통 속에서도 들려오는 작은 소리, 절망의 끝에서 건네는 한마디의 기도, 그리고 그 모든 소리에 응답하는 보살의 마음. 오늘은 그 깊은 자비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여 그 자비와 구원의 뜻을 3부로 나누어 함께 느껴보겠습니다. 1부 관세음보살, 세상의 소리를 듣느니. 어느 날 한 수행자가 산속 암자에서 묵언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소리를 끊고 오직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며 진리를 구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하루는 계곡 아래서 누군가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순간 그 수행자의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나는 세상의 괴로움을 끊기 위해 수행하는가? 아니면 세상의 괴로움을 외면하기 위해 수행하는가? 그때 그는 문득 관음경의 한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세상의 소리를 듣고 고통을 구제하는 이 관세음보살. 그렇습니다. 관세음보살은 고요한 명상 속에 머무는 존재가 아니라 세상의 고통 한가운데로 내려와 그 소리를 듣는 자비의 화신입니다. 1장 관음경의 탄생. 관음경은 사실 묘법연화경의 한 부분입니다. 정확히는 법화경 제25품 관세음보살 보문품이죠. 그래서 불교 경전 가운데에서는 법화경 속의 꽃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보문이란 모든 문으로 중생을 구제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방법이든 어떤 모습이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보살의 길이라는 의미죠. 관세음보살은 인도에서 아발로키테슈바라라고 불립니다. 아발로키는 관, 바라본다, 테슈바라는 세음, 세상의 소리, 즉 세상의 소리를 관하는 분, 그것이 바로 관세음보살의 이름의 뜻입니다.
2장 자비의 서원, 부르면 응하는 마음. 한 사람의 고통에도 귀 기울이고 누군가 부르면 반드시 응하리라 맹세한 보살, 그것이 바로 관세음보살입니다. 관음경에서는 이렇게 설합니다. 만일 어떤 중생이 불에 타는 괴로움 속에 있다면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라. 그 즉시 불길이 꺼지고 고통이 사라지리라. 이것은 단순히 기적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관세음보살을 부른다는 행위는 바깥의 신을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의 자비를 깨우는 수행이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가 울면 멀리 있는 어머니라도 그 울음소리를 듣고 달려옵니다. 그것이 바로 자비의 응답이지요. 관세음보살의 자비도 이와 같습니다. 세상 곳곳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괜찮니? 하고 다가오는 마음, 그것이 관음의 자비입니다. 3장 33응신, 모든 존재로 변화하는 보살. 관음경의 중심 사상 가운데 하나는 33응신입니다. 관세음보살은 중생의 근기와 상황에 따라 33가지 모습으로 나타난다고 합니다. 부처님 필요한 이에게는 부처의 모습, 제자가 필요한 이에게는 비구의 모습, 여성에게는 여인의 모습, 아이에게는 아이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즉, 관음보살은 자비의 형태로 무한히 변화합니다. 중생이 어떤 모습으로 부르든 그 부름에 맞게 응답하는 존재입니다. 이 이야기를 현대적으로 보면 자비는 형태가 아니라 마음에서 온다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말 한마디의 위로가 관음보살이고, 어떤 이에게는 도움의 손길이, 또 어떤 이에게는 눈물 닦아주는 휴지가 관음보살일 수도 있습니다. 즉, 자비의 마음은 누구나의 손을 빌려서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4장 관음의 상징, 감로수와 유지. 경전에서 관세음보살은 한 손에 정병을 들고 그 속에 담긴 감로수를 버드나무 가지로 뿌립니다. 감로수는 고통을 식히는 지혜와 자비의 물입니다. 그 물 한 방울은 타인의 괴로움을 이해하는 마음 한 조각입니다. 버드나무는 휘어도 꺾이지 않지요. 즉, 유연한 자비, 부드럽지만 꺾이지 않는 연민의 상징입니다. 분노한 사람 앞에서 함께 분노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그러나 자비로운 사람은 그 분노를 꺾지 않고 부드럽게 감싸 안습니다. 그 부드러움이 바로 버드나무 가지이고 그가 뿌리는 말 한마디가 감로수입니다. 5장 자비의 실천, 듣는 것에서 시작된다. 관음경의 핵심은 듣는 것입니다. 보살은 세상의 소리를 본다가 아니라 듣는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듣는다는 것은 상대의 세계에 들어가는 일입니다. 판단하거나 조언하기 전에 먼저 그 사람의 고통을 있는 그대로 느껴주는 것. 그것이 관세음보살의 첫 번째 행위입니다. 어느 노인이 있었습니다. 그의 자식은 바쁘다는 이유로 늘 전화를 짧게 끊었습니다.
아빠, 나 지금 바빠. 나중에 연락할게.
그 노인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서늘했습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긴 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아버지, 괜찮으세요? 라는 한마디의 관심이었습니다. 이처럼 누군가의 마음을 들어주는 순간 그 사람에게 우리는 관음보살의 귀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6장 부르면 응하는 마음, 신앙의 상징과 심리의 치유. 관음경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습니다. 중생이 고통 중에서 관세음보살을 염하면 그 소리를 듣고 즉시 구하느니라. 이 말은 단순히 초자연적 기적의 서술이 아닙니다. 마음의 변화를 상징하는 문장입니다. 사람이 절망 중에 관세음보살을 외치는 순간 그는 이미 자비를 부르고 있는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 그 이름을 부르는 순간 내 마음속에 관음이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마음의 방향을 정한다는 뜻입니다. 분노로 향하던 마음을 자비로, 절망으로 기울던 마음을 희망으로 돌리는 첫걸음. 그 이름은 주문이 아니라 내면의 자비를 깨우는 신호입니다. 7장 관세음보살의 7가지 구제. 경전에는 관세음보살이 중생을 7가지 재난에서 구한다고 나옵니다. 불 속에서 구함, 물 속에서 구함, 악귀의 해를 막음, 감옥의 속박을 풀어줌, 도적의 칼날을 막음, 원한과 증오의 마음을 녹임, 자식이 없거나 병든 이를 위로함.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해보면 이 일곱 재난은 단순히 외부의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속에서도 일어나는 일이지요. 불 속의 고통은 분노입니다. 물 속의 고통은 슬픔입니다. 감옥은 집착입니다.
도적은 탐욕입니다. 원한은 미움입니다. 병은 마음의 상처입니다. 관세음보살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이 마음의 불길 속에서 자비의 물을 끼얹는 것입니다. 마무리. 자비는 특별한 능력이 아니라 누군가의 소리를 듣고 마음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관세음보살은 멀리 있는 신이 아니라 내 안에서 누군가의 고통을 들을 수 있는 귀입니다. 오늘 우리도 누군가의 작은 소리를 듣는다면 그 순간 우리는 이미 관세음보살의 화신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를 듣고 고통에 응하는 것, 그것이 자비의 시작이다. 관세음보살은 밖에 있지 않다. 내 마음의 부드러움이 바로 그분이다. 지금까지 일부 관세음보살 세상의 소리를 듣는 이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다음 이어질 2부에서는 관세음보살의 구제 사례와 실제 신앙 이야기, 관음보살의 상징이 된 전설들, 해상관음, 용궁관음, 백의관음 등, 그리고 관세음보살 염불의 힘과 수행법, 현대 사회 속의 관음보살, 자비의 실천자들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2부에서 뵙겠습니다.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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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